안녕하세요. 프로젝트 2조 만나다의 발표를 맡게 된 이현주입니다. 먼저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프로젝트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이름은 만나다. 이름 들으시면 감이 오시죠? 말 그대로 사람을 만나는 사이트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공동구매나 다양한 취미 활동을 같이 할 사람을 구하고 또 실제로 만나는 사이트인데요. 1인 가구의 고독감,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부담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프로젝트 멤버 소개입니다. 저희 팀은 백엔드 2명과 frontend 3명, 총 5명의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자 맡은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계획, 프로젝트 진행 순서입니다. 데이터베이스 ERD 구성과 프로젝트 사용 기술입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주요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이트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만남 모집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후기나 일상글을 올릴 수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 만남 이유 작성하는 후기 평점 기능이 있고요. 마이페이지와 채팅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 설명은 시연 영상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회원가입 페이지입니다. 회원가입 페이지에서는 이메일과 닉네임 중복 확인, 그리고 이메일로 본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일로 번호가 오면 이 번호를 입력해서 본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입니다. 만나 게시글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분류하여 볼 수 있으며 작성 페이지에서는 주소를 검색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녹화가 되지 않았지만 카카오 우편번호 API를 사용하여 주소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올린 글에 대해 참여를 하는 모습입니다.
참여를 누르면 그 참여한 글에 대해 채팅방이 생성되어 채팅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서는 댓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이페이지에서는 내가 작성한 글과 댓글 그리고 캘린더를 확인할 수 있으며 프로필 수정과 회원정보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 Q&A 게시판인데요. 질문을 올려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리자로 로그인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리자 또한 마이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으며 이렇게 Q&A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게시판입니다. 공지사항 게시판에서는 글 작성과 첨부 파일 등록이 가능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